오늘 라면 먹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니 먼저 드세요.
야, 우리는 조초딩입니다. 조초딩.
<laughs>
족같은 초딩.
거기서
이거는 아까 전에 봤던 최 셰프가 아주 맛있게, 예, 그거, <laughs>
최요. 저도 최신데요. <laughs>
<laughs> 넘어가도록 하죠, 네.
예, 최현석 셰프랑,
네. 니 먼저요. 아, 제 먼저 할게요.
음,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입으로 두 개 퍼졌습니다. 오, 좋은 냄새가 나는데요?
머리 여기 있죠? 음,
음, 좋습니다.
맛있네요. 좀 짜긴 하지만.
안 짜요. 지금 싱거워요, 이거. 진짜 싱거워요.
저 근데 셰프님 물 좀 갖다 주실 수 있습니까?
네. 네.
음,
음,
먹고 계세요.
음, 진짜 맛있네요.
좋습니다. 좋아요. 네.
음, 음.
아. 아니, 이렇게 환상의 맛이 어디 있습니까?
별점 얼마 주시겠습니까? 이 라면의 별점.
만약에 별이 육 개, 여섯 개 있다면
예, 아, 열 개 있다면?
아홉 개 반을 주겠습니다.
음. 저는 일곱 개 반을 주겠습니다.
그래요?
왜냐면 뭔가 좀 짠 느낌이 있네요.
전 짜진 않아요. 미안한데.
전 짜서 지금,
잠깐만요. 여기 미역이 붙어 있어요. 미역 어디 있어요?
음, 미역 없어요. 제가 먹었어요.
응? 네, 알겠어요. 님은 라면이나 퍼세요. 자, 트럼은 예의상 하시지 마시고.
누구세요?
네.
저 트름 안 했는데요.
아, 죄송합니다.
헛기침한 건데요.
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잠시 오해를 했네요.
<coughs> 자, 여러분 맛있게 밥을 먹겠습니다.
네, 제 손이 나오죠? 오, 여러분.
손이 되게 통통하죠?
네, 제 손은 통통하죠?
셰프야, 아니. 야, 비제이야, 욕먹어라.
비주얼을 봅시다. 비주얼 안 보여. 비주얼이 라면을 안 보이게 해. 물을 왜 보이게 합니까? 아, 저 치우세요.
자, 여기 라면.
<laughs>
<laughs>
개 많이 나오겠다.
씨발.
<laughs>
야, 씨발. 야, 이거 비제이라고 지금.
죄송합니다.
야, 이 새끼야, 니가 치워.
<laughs>
네, 죄송합니다.
오,
이 집 아니라고 지금 장난쳐!
오.
여러분, 여기 라면 비주얼 보십니까?
<laughs>
<laughs>
저기요, 예의는 좀 지켜주세요. 방송을 찍나 해도 예의는 지켜주셔야죠.
예의 지켰잖아요, 님들아.
이 탱탱한 몇 발.
<laughs>
아주 잘 끓였어요, 진짜.
너무 탱탱해요. 근데 애는, 애는 별이 열, 열 개 있는데.
일곱 개 반.
응? 저는 아홉 개 반입니다.
아홉 개 반은 또 뭐죠?
<laughs>
좋은데, 좋은데 좀 짜네요.
저는 짜진 않고,
아, 얼음물도 맛있네요.
아, 맛이 즐겁죠? 입이 즐겁습니다.
왜 입이 쉬질 않네요.
네.
입이 개 좋아요.
아, 맛이 완전 독특하고 맛있습니다, 이거.
와, 이제 면을 본격적으로 맛있게 처먹겠습니다.
제가 원래는 약간 덜 끓인 면을 싫어합니다.
음.
근데 이거는 진짜 먹을만한데요?
돌끓인 면도 맛있어요.
그러네요. 와, 진짜 용훈이, 뭐, 용훈이. 아, 용훈이 한다. 오늘 최 셰프님, 네, 제가 셰프는 아니고.
짱입니다. 어우, 물을 가져왔네요.
이야, 아니야. 맛이 대박이네요.
근데 숟가락 없나요, 수전? 국물 못 먹나요?
네, 국물을 못 먹어요.
아, 그렇습니다.
먹지 마요. 국물 놔두지 많아요.
국물은 밥 비벼 먹어요.
음, 국물에 좀 이따 밥을 막 먹어보겠습니다.
오! 센스 있으시네.
제 셰프가 그렇게 무라고 저한테 그 말하네요.
저는 라면에게 는 그렇게 안 하면 라면의 모욕입니다.
아, 모르겠습니까?
아, 진짜 예의, 라면에 대한 예의가 다 죽이시네요.
아까는 요리할 때는 남에 대한 예의가 없었는데, 맞죠? 예?
네, 요리할 때는 막, 하하하하.
예, 다시마는 막 툭툭 던지고, 이렇게 뭐,
거, 그게 바로 허세라는 겁니다.
허세요?
아, 최연소 셰프랑 지금 비교하지 마시고,
허세가 왜 이래?
이게 바로 최씨 가문입니다.
최, 좋아하시네요.
니마 저도 최신데요.
<laughs> 아, 웃김.
네, 넘어가죠, 네.
<laughs>
우리 넘어갑시다.
예, 넘어가죠, 넘어가죠.
님 경, 경주최씨입니까?
아니요. 네, 경주인데요.
그러면요.
님이 뭔 줄 알고 최경주치 시작한 줄.
네, 저 경주에서 살았어요.
퍼킹!
<laughs>
<laughs> 응?
아닙니다.
뭐라 했나?
음, 안 나, 헬리콥터 보세요.
아, 맛있나.
방송에 이거 안 나와서, 이거 안 나와서 다행이죠.
이건 라면, 라면에 대한 모독이야.
<laughs> 인정합니다.
자, 여러분.
야!
자, 여러분.
이 새끼가 라면 흘렸습니다!
이건, 이건 제, 제가 방송에서 보여주려다가 흘린 면입니다.
<laughs>
네.
어.
이 새끼가 나중에 치울 거예요, 네.
졸라 맛없게 했죠?
음, 아주
라면을 개무시했어요?
라면에 대한 모독을.
그냥. 음, 라면 진짜 맛있네요. 이 부들부들한 면발.
아우, 씨. 욕하고도 싶습니다.
좋아요.
음, 좋아.
아, 좋아요.
최대한 흐르륵 소리 많이 냅시다.
음, 음, 얼음이 맛있네요.
얼음이 완전, 왜 더 먹고 싶다는 마음 뭐죠?
옆에서 제 셰프가 지금
지금 최 셰프 안 보이시죠?
맞아요. 지금 얼굴 공개가 하기 싫다고.
음, 나 지금 이분 옆에 있습니다. 여기 이분, 이분, 이분.
네, 이분 옆에서 얼음, 얼음을 조각조각 하는 소리가 바로 최 셰프가 하는 소리입니다.
뭘 봐, 씨.
뭘 봐, 씨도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말투가 특히 나빠가지고.
어쩔.
어쩔?
야, 시청자 안녕.
아, 좋은 말투를 쓰시네. 고, 안 올리는 게 좋겠죠? 음. 올릴 겁니까?
올려보죠, 뭐.
야, 올려.
<laughs>
에라이, 씨.
이 보세요, 말투가 지금.
굉장히 거치, 거칩니다.
음!
칠 분이네요. 자, 밥을 말아오세요. 국물이 먹든 말든 전 상관없어요. 이분 끝까지 다 드시네.
음! 더 이상 드시면 안 돼요.
밥 가져오세요, 밥.
네.
밥, 빠라밥밥밥! 여러분, 좀 있으면 밥이 올 겁니다. 밥, 밥, 밥! 밥 올 때까지 잠시 끊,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밥이 왔습니다, 밥이.
아, 어, 어, 밥 다 갖고 오는 센스쟁이. 뭐야?
저희 다 못 먹어요. 말 가지고 좀 마세요.
뭐? 많이 가져오세요. 이거는 예의가 아니지.
<laughs>
아니, 면에 반 이상을 담아오세요.
재밌게 니 이거.
와, 얼음 꺼내.
자, 한번. 자, 비주얼 한번 보여드립니다.
안 보는 게 좋을 듯.
아니,
아, 빨리 좀 보여줘요. 폰을 떨어뜨리면 안 돼요.
자, 보이십니까, 여러분?
네, 좋습니다. 야, 밥이 죽이죠?
자, 일품이에요, 일품. 자, 자, 이제 한번 다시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레스토랑입니까? 아, 레스토랑.
자, 다시 먹방을.
좀 그렇고. 그냥 가로로 하세요. 아무, 아니, 뭐 하시는 거죠?
님들, 좋아요 눌러라, 씨발.
아, 욕하지 마세요.
아, 맛있겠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자, 저는 고급스럽기 때문에
아,
악플 달면 뒤진다, 이 새끼들아.
죄송합니다.
나 앞으로 가지 마세요. 원래 요즘 앞으로 좀 심하지 않습니까?
악플 달면 내가
아무리 저희가 못하더라도.
아무리 제가 초딩이라도, 아, 제 거 뺏지 마요!
싫어!
아, 저희가, 음, 못하고 싶어서 못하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인간적으로.
맞아요.
내 다음, 내 다음 댓글, 내.
저는 이거 자, 어린이 직업입니다.
내 다음 댓글은 뻑큐, 음.
응, 좋아, 좋아, 응. 저기요, 욕을 하지 맙시다.
음, 근데 저는 좋은 댓글도 달아주는 시청자도 있기 때문에 다행이에요.
전 댓글이 안 나와요.
내 좋은 댓글 다, 다시는 시청자 또라이 있네.
죄송합니다.
아!
음.
지금, 비, 지금 이 사람이 폭력을 하려고 했다. 내 집에서 나와.
죄송합니다.
예, 저는 나가겠습니다. 이 라면 먹고.
<laughs>
근데 어차피 라면 먹고 다 나갈 거예요. 시간 안 돼서.
니?
아, 진짜 맛있네.
맞네.
밥 보세요, 밥.
죄송합니다. 당신 시간이 안 되는군요. 네, 내일 할로윈 특집합니다.
네, 네, 할로윈 특집, 특집, 특집.
내가 만든 맵.
네, 할로윈 특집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노잼에게 봐주면 보지 마세요.
제가 밤, 밤새가지고 만들 거예요.
이번엔 공포 탈출 맵으로 준비할 거니까.
음, 난 밥 다 먹을 거예요.
탈출 맵이 아니라 컨텐츠입니다.
아, 이 탈출 만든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 검은 점토에서.
컨텐츠입니다! 닥치세요.
음, 그래요?
저기 님 욕하지 말라니까요.
롱 아니야!
저 아직도 배고파요.
이 사람 진짜 봅니다.
뱅, 뱅, 뱅.
저 아직도 배가 고파요.
아, 진짜. 근데요, <clears throat> 진짜요. 얘들이 저보다 덩치가 커요.
맞아요.
훨씬 제가 작아요.
<clears throat> 네.
제 몸무게 공개할까요?
저 사십일 일.
공개해보세요.
님부터요.
저는 안 할 거예요.
저도 안 해요.
저요, 몸무게 사십일이요.
전 백팔십입니다.
<laughs>
거인 가시고 구라죠.
진짜 진실되게 박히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씨파. 진실이고 뭐 난 먹을 거다. 나는 세다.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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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궁디춤 치는 사람이 바로 우리 라면 끓여준 사람입니다.
아, 씨파. 더럽죠, 더럽죠, 더럽죠. 계속 쳐요, 계속. <laughs> 야, 맛있는데요.
일품이에요, 일품.
방송용이 아니고 진짜 맛있어요.
진짜 방송인 멘트가 아니고,
아, 나.
저희가 쉬는 시간 가졌을 때도 진짜 맛있다고 그랬어요.
맞아요. 야, 니는 안 나오네. 아, 씨파.
진짜 맛있다.
<laughs>
여러분 이제 밥도 다 먹는데
시, 호식은 없죠?
혹시 있나요?
이걸 원하나?
네.
네, 원합니다.
저기요. <laughs> 저기요. 비둘기야 먹자입니까?
아이, 더럽게 뭐 하는 겁니까?
비둘기.
님이 더럽게 라면 흘렸잖아요.
비둘기야 먹자. 고고고.
저는 방송 보여주려다가 그죠?
이분은 하필계를 해요, 운지.
내 얼굴을 보여줄까 말까?
저기요! 저 겁니다!
자, 국물을 밑으로 내려봅니다.
님, 거기에, 님, 그거 제 건데! 개나 꾸준 혼자.
참 욕심이 많네요.
맞아요. 혼자 선수를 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뜯다면 먹으면 되는 거야. 자, 제가 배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니마! 필요 없어요! 저 안 먹어요!
자, 여기 한 이 정도 먹으시고 제가 한 이 정도를 먹겠습니다.
음.
제가 라면 한 그릇 이제 거의 다 비워가거든요. 셰프가 휴식도 해줄 겁니다, 아마도. 착한 셰프이기 때문에 휴식이 있을 거예요.
네.
휴식 없어요?
후식은 달팽이로 하겠습니다.
후식을 뭘로 할까?
음, 빨리 정해서 주세요.
후식은 라면으로 합시다.
이번 라면 드셨죠? 네. 후식은 이 밥으로 합시다.
음, 음.
노노. 노잼이죠, 밥은? 차라리 얼음을 후식으로 할까요?
네, 그러시죠. 비둘기야.
니마 후식 좀 만들어. 어? 셰프님 혼자 후식을 드시고 있네요?
맞아요.
비타민 한 개씩 드세요, 네.
네, 휴식인 비타민을 얻었습니다.
이쪽, 이쪽.
자, 이 비타민을 마지막으로 방송을 끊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빠.
음,
빠빠.
니마 저도 한 개만요.
빠빠.
니마 저도! 저! 미!
비타민 맛있었어요?
저기요! 아! 안 돼요! 저도 비타민 주세요.
라면하고 비타민 맛있었어요?
저도 비타민이요.
<laughs>
빨리! 아, 됐습니다. 아, 빠빠.
빠빠이.
아, 얘나, 안녕!
빠빠.